자, 이번 영상에서는 이 구글 크롬의 개발자 도구를 이용해서 자바스크립트를 디버깅하는 것과 관련해서 몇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만든 영상입니다. 자, 예를 들면 여기 지금 보고 계신 이 웹사이트에 특정한 기능, 예를 들면 여기 내 코스라는 걸 클릭하면 제가 만든 수업들의 리스트가 이렇게 나오는데요. 자, 이런 수업들의 리스트를 클릭했을 때 이렇게 생긴 박스가 뛰어나오는, 뛰쳐나오는 것은 이 웹페이지에 삽입되어 있는 어떠한 자바스크립트로 인해서 가능한 것이죠. 자, 그런데 그 자바스크립트 코드의 구체적으로 어디가 바로 이러한 동작과 관련되어 있는지를 찾아내는 것은 실제로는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. 왜냐하면 웹사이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아주 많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요 각각의 뭐 예를 들면 요걸 클릭하면 또 뭐가 나오고, 또 이걸 클릭하면 또 뭐가 튀어나오고, 이런 것들은 다 자바스크립트인데, 이 각각의 에이치티엠엘의 element마다 도대체 어떤 이벤트가 설치되어 있고 그 이벤트의 어떠한 코드에서 바로 이러한 동작이 가능한 것인지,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것이 여간 까다로운 일이 아니에요. 그래서 크롬 개발자 도구를 이용하면 이걸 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겠지만 어, 그 많은 코드에서 여러분이 찾아봐야 할 대상을 훨씬 더 좁혀주는 그런 좋은 기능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개발자 도구를 키셔야 되는데요. 여기 메뉴에서 도구 더보기로 간 다음에 개발자 도구를 선택하면 이렇게 개발자 도구의 유아이가 튀어나옵니다. 자, 그 중에서 일단은 여러분이 이벤트를 체크하고 싶은 에이치티엠엘 요소를 선택해야 되니까 여기에 선택 버튼을 누르고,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에이치티엠엘 element로 가서 클릭을 하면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선택한 것에 해당되는 이 에이치티엠엘 그 코드를 이렇게 자동으로 선택해 주죠. 자, 그 다음에 이벤트가 설치되어 있을 것으로 여러분이 추정되는 곳을 찾습니다. 예, 저는 요 li라고 하는 저 태그에 왠지 이벤트가 걸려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li라고 하는 저 element에 도대체 어떤 이벤트들이 걸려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을 때는 여기 있는 Event Listeners라고 하는 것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예. 자, Event Listener라는 것은 어, 여기 있는 요 li element와 관련해서 어떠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, 이를테면 클릭을 했거나 키를 눌렀거나 또는 마우스가 움직였거나 바로 이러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실행되도록 약속되어 있는, 쉽게 얘기해서 함수들을 우리가 Event Listeners라고 하죠.
바로 그 이벤트 listener들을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 즉, 이 엘아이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에요. 근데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어, 크롬 개발자 도구에서는 이 범위를 좀 좁힐 수 있게 이렇게 체크박스를 제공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뭐 ancestors라고 하는 것을 체크를 해제하고 framework listener만 남겨두면, 예를 들면 jQuery와 같은 라이브러리 등을 이용해서 이벤트를 설치한 경우에 바로 그러한 것들만 이렇게 남겨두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찾기가 편하죠. 자, 그러면 framework listeners를 하니까 click과 vclick이라고 하는 이 두 개의 이벤트 타입들만 남네요. 그 중에서 저는 클릭을 확인하고 싶으니까 이 클릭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하면 이렇게 요 엘아이라고 하는 저 element에 설치되어 있는 어, 이벤트 listener들의 자바스크립트 코드상의 위치를 이렇게 보여줍니다. 자, 여기 적혀있는 것은 script 점 제이에스의 첫 번째 줄에 있다라는 뜻이에요. 자, 그럼 제가 저걸 클릭하면 바로 방금 보셨던 script 점 제이에스라고 하는 그 파일의 페이지로 이동을 하죠. 이게 바로 script 점 제이에스 파일의 내용입니다. 자, 그런데 좀 당황스러운 것은 한 줄이잖아요. 왜 이 script 점 제이에스 파일은 한 줄일까요? 자, 이것은 이제 minify라고 해서 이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뭐랄까요? 전송하기 좋은 형태로 압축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를테면 공백을 없애고 들여쓰기를 없애고 뭐 때로는 변수의 이름을 사람이 알아보기 좋은 거에서 뭐 A나 B나 C나 이렇게 짧은 글자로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것을 우리가 minify, 한국어로는 최소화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. 자, 이렇게 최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우리가 디버깅하는 것이 역간 까다로운 게 아닙니다. 자, 이런 경우를 위해서 크롬 개발자 도구에 어, 최근 생긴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지만 자, 이렇게 생긴 버튼이 생겼어요. Pretty Print. 자, 이걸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이 한 줄로 minify 된 코드가 보기 좋은 형태로 다시 재정렬이 됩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다시 element로 들어가서 여기 있는 스크립트 링크를 다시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페이지로 이동을 하면서 방금 노란색, 노란색 화면이 생겼다 없어졌죠? 바로 여기에요 하고 사라진 겁니다. 바로 여기가 이 이벤트예요 라고 얘기해주고 사라진 거죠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음, 클릭이라고 하는 이벤트가 jQuery를 이용해서 설치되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것에 대한 이벤트 listener는 여기 있는 이 function이 바로 이벤트 listener인 거죠. 자, 그럼 제가 여기에 있는 백사십육 번째 줄에다가 이렇게 클릭해서 breakpoint를 걸어 놓게 되면 사용자가 이렇게 클릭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백사십육 번에 해당되는 코드가 실행되면 브레이크가 되는 거죠. 멈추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때부터 우리는 여기에 있는 요 버튼을 클릭해서 한 줄 한 줄 실행해 나가면서 어떤 일이 스크립트 레벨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체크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이런 도구가 없다면 예, 이런 작업을 하는 것이 여간 힘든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도구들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자신의 또는 다른 사람이 만든 코드를 분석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예, 만든 수업입니다.